안녕하세요. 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를 쏙쏙 전달하는 김지식입니다. 옷은 몸을 가리거나 돋보이게 하는 도구입니다. 옷 잘 입는 사람들을 보면 괜히 멋있게 보이곤 하는데요. 반대로 옷을 못 입는 사람들을 보면 살짝 웃음이 나곤 하죠. 이렇게 옷은 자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럼 꿈속에서 옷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사회적 지위나 가치, 직장, 명예 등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옷꿈 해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는 꿈. 사회적 지위가 상승하게 되거나 신분이 높은 사람을 만나게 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는 일이 잘 풀리며 성공하여 신분이 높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어요. 새 옷을 사는 꿈. 새로운 직장 또는 신분이 상승하거나 승진하게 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도움되는 협력자를 만나게 되어 자신이 더욱 발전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옴을 암시하고 있어요. 남의 옷을 빌려 입는 꿈. 협력자의 도움을 받아 목표를 달성하게 됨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다른 사람의 옷을 입는다는 의미는 자신의 주변 상황들이 자신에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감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주변 사람들을 신경 쓰게 된다면 더욱 배가 되어 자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옷을 받는 꿈. 주변 사람에게서 좋은 직장 또는 자리를 소개받게 됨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자리를 소개받는 의미에는 직급 상승이나 자신이 속해 있는 그룹에서 중요한 직급으로 오르게 됨을 의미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그 옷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받지 않는다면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옷을 받지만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보기에 옷의 상태가 좋지 않다면 좋은 자리가 아님을 암시하고 있어요. 옷을 받는지의 여부와 옷의 상태가 중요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옷을 주는 꿈. 계획하고 있는 일이나 하고 있는 일에 가로막는 사람을 만나거나 무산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인데요. 그런 일이 발생되지 않기 위해서 더욱 철저한 준비를 하신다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옷에 똥이 묻거나 똥 묻은 옷을 입는 꿈. 횡재수와 재물복이 들어옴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재물과 돈이 따르게 되기 때문에 자신이 하는 일에 성공을 하여 재산이 불어날 수 있고 복권에 당첨된다는 등 재물이 들어올 수 있는 꿈이에요.
낡은 옷을 입는 꿈. 자신의 신분이나 명예가 실추되는 일이 생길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에 걸린다거나 가까운 사람과의 동업으로 인해 재물의 손실을 볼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어요. 옷 입는 꿈에도 여러 가지 해석을 볼 수 있는데요. 옷의 상태 및 주는 것인지 받는 것인지에 따라서 해몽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꿈으로 모든 것을 점칠 수 없지만 앞으로의 일에 대한 암시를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에 좋은 일에는 기분 좋은 마음과 나쁜 일에는 더욱 대비하고 슬기롭게 대처하는 마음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